내가 원. 다음. 내가 원한. 미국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멤버는 또누굴까 저는 개인적으로 런쥔이라고 생각해요. 맞아. <laughs> 근데, 근데 진짜. 팬찬이 요즘 런쥔이랑 뭐 <laughs> 뭐해요? 저번. 아, 아니 요즘 빠졌어. 요 저번 물어봤는데 누, 누가 누그뭐뭐 그 뭐, 뭐? 아 런쥔이 팬됐어. 어. 아팬 아니야? 런 며들었어. <laughs> 아 뭐야? 난 그냥 좋아하는. 난 그냥 좋아하는. 난 그냥 좋아하는. <laughs> 어, 런, 런쥔 여자 아니 이거 뭐지? 어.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재밌었던 <웃음> 에피소드가 <laughs> 있다면은 일단 <laughs> 그러니까 경기장에서 들어왔죠. 우리가 또 축구를 했었잖아요. 저는 내가 런쥔이랑 저 있었던 저희가요? 게 제일 좋았어요. 네. 당신은 저는 안, 안 했어요. 아 근데 런쥔 어지 어지 철로하고 저는 확실히 진짜 진짜 뛰어다녔어요. 진짜. 아 나도 나도 나 진짜 좋은 에피소드 생각났어. 뭐? 나 그때 축구장에서 저녁 런쥔이랑 단둘이 먹었잖아. <laughs> <laughs> 아니 뭔 컨셉이냐 그 기억나지 그 컨셉, 객석 거기 축구 경기장 그 관람석 단상에 제이의 유인형이다 런진 어우 기억나 진짜 오. 맛있었는데 재밌었어 잘했어 아 근데 우리 그때 뭐뭐 얘기하고 런진이 오늘 괴롭히잖아 아 <웃음> 어, <웃음> 어이, 뭐야 뭐야 뭐야, 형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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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니, 우리 삼각관계야 어, 삼각, 삼각, 삼각김밥 런진이 내 거야 나도 뛰 <laughs> 삼각관계 <웃음> 왜 이렇게 많아 삼각김밥 런진이 런진이 사실 어, 지성이 커요. 아니야. 안 긴빠. 아니, 아니. 아니 지성이 재노 거야. 야야야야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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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<laughs> 아 오늘. 야, 야. 아니 재노는 재밌니까. 네, 진행할게요 만약에 번지점프를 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면 멤버들은 우리 멤버들 중 누구랑 가고 싶어요? 지성이요. 아유, 어, 역시. 아! 드, 진짜 명문은. 그러니까 런쥔이랑 그렇게 빨리 공, 빨리 바로 바로 나와. 진 영정명들 들어와야겠네. 사실 재밌할 거야. 근데 내가 여기서 그나마 많이 먹는 내가 집을 가면 대체 왜좀 먹는 거야? 근데 왜 나는 살이 찔까? <laughs> 고민을 해봤어. 근데 우리가 안 먹는 게습관이다 보니까 먹으면 살 찌겠고 먹으면 살 찌. 죠아 이게 체질이 뛰는 고 기초대사량이 우리가 너무 낮은 거지. 나는 안 그런다. 그래. 아니 사람마다 다른 거야 사람마다 다른 거야? 예, <laughs> 기초대사량 <전환> 높은 사람도. <laughs> 정말 공감을 못하겠다. 어. <laughs> <이래를 웃음> 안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매력에 <laughs> 빠진 조정이었어. <laughs> <laughs> 아, 뭐야? 너무 자세해 너무. 아 근데 아, 네. 와 진짜 커요. 아, 맞아 이번에 약간 그러니까 매거진 앨범이 진짜 런쥔이 상체만 해요. <laughs> <진짜> 안녕. 어미쩔해. 수박야. 제일 예쁘잖아. 솔직히 근데 귀엽다. 자 이거 다 보여주면 또 너무 큰 스포이기 때문에 아, 각자 예아. 마음에 오. 드는 사진 하나씩만 보여주는 아니, 걸로. 근데 솔직히 해찬이 형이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이번에 런쥔 형하고 천러가 진짜 잘 나오긴 했어요. 아니 근데 런쥔이 확 미쳤다니까 나 진짜 이것만 보여주면 안 돼? 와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아, 런쥔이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페이지 내 차례 내 차례 아니 근데 나내 <laughs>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페이지 오케이 okay. 어떻게 할까 누가 먼저 할래 첫 이렇게 MC 권한으로 내가 정할게 오늘은 해찬이와 런쥔이 레드 퀼즈 중 아니 너무 정확해 오케이 okay. 이거 MC의 권한이기 때문에 진정, 진정해, 진정해. 승패도 MC가 마음대로 네 승패를 또 제가 아, 먼지는 인정아 이거 귀여워요. 벌써. 아, 아, 자 합시다. 네, 잠깐만요. 이제 순서 뭐 누구부터 할 건가요? 먼저 해. 오케이, okay. 그냥 바로 해야 돼요. 배코 찔러 안 해. let's shoot. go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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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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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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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나 d <laughs> 어 l l i 너무 귀여. d e l Lia. Mendel Lia. Mendel Lia. Mendel Lia. m e n d e 항상 우리 Mendel Lia. Mendel Lia. m e 고 d e l Lia. m e n 빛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, 우리 함께 서로 힘이 되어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야 귀엽다 진짜 아 진짜 귀여웠어 진짜 불벼잘했죠 근데 머리 되게 잘난 거 같아 다행이네 어, 아, 아런쟌니아 너무 예뻐 오 지성이 와 아, 이거 살렸네 아, 아별똥이야 어, 진짜. 진 아, 아, 진짜. 데아 근데 그짜진나그짜 그... 그... <laughs> <너무 좋다고. 웃음> 아, 네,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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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짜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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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